반갑습니다. 네, 이 핵 재처리 문제에 대해서 이곳 대전에서 굉장히 그 현안으로 지금 노정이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그 토론의 내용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그 탈핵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큰 틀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주제어를 가지고 저는 좀 정리를 했는데요. 제가 제목을 비틀거리며 탈핵의 길을 가자 이렇게 지금 썼습니다. 비틀거린다라고 하는 그 단어가 가지는 함의가 저희들이 지난 몇 년간 이 탈핵 운동을 해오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일들 가운데에서 때로는 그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탈핵의 길은 우리들이 멈출 수 없는 길이고 함께 가야 될 길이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핵은 인류와 공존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주제어 자체는 저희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안전하고 경제적이다고 하는 자체는 이미 증명된 거짓말이다라고 하는 것이 핵발전소 사고를 우리가 돌이켜보면 쓰리마일 체르노빌은 인재죠. 우리 그 종사자들이나 과학자들이 실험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이제 그 meltdown이 된 사고고요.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재해, 그 지진에 의한 해일로 인해서 이제 사고가 발단이 되었다. 따라서 인재와 천재와 어느 경우를 통해서라도 이 사고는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경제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죠. 그리고 증명된 이야기입니다. 칸 나오토 일본 총리가 2011년 후쿠시마 사고 난 이후에, 그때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중에 고백적으로 했죠. 터질 줄 몰랐다라고는, 저는 그 인터뷰 그 장면이 지금도 선명합니다. 터질 줄 몰랐다라고는 이 말이 그 한 국가의 국정을 책임질 수상으로서 할 이야기는 아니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터질 줄 몰랐다는 그 한마디로 이 후쿠시마 사고의 모든 책임이 다 사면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내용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핵산업계는 그 굳이 이 내용을 저희는 이제 사고라고 표현을 하는데, 왜 이 핵 발전소 또는 여기에 관계된 모든 시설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 생명에 치명적인 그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고라고 합니다. 고장이라고 하는 용어는 어떤 기계적 결함을 통해서 고쳐 쓸 수 있는 이런 어떤 함의를 우리 일반인들에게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용어 선택에 있어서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 도쿄 전력에 근무하는 이 근무자가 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2017년 인터뷰 내용인데요. 2011년 사고 나서 7년차 되고 난 지금도 이 핵발전소, 그 핵연료봉이 녹아내린 그 현장은 그 누구도 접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인터뷰 내용에 보면 로봇과 사진을 이용해서 우리는 많은 정보를 획득하고 있다. 역으로 말하면 어느 이 종사자도 아직 거기에는 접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지금 잘 통제되고 있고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국민들을 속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쿄전력의 그 근무자 이야기가 그래서 저는 상징적으로 지금의 현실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013년에 일본 12월에 일본에서 비밀보호유지법이라는 법을 국회에 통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국가 기밀을 누설한 공무원은 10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하고, 그리고 누설을 부추긴 자, 뭐 어떤 매스컴이겠죠. 이런 언론 기자들에게는 5년 이상의 징역형을 처하도록 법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 법을 테두리 내에서 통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일본의 어떤 그런 전체주의적인 군국주의적인 그런 이 국가 통제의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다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망령이 되살아나는 듯하는 섬뜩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통제하는 그런 아까 우리 그 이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자유주의의 경제 어떤 체제 내에서의 핵산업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견고한 카르텔 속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체제를 극복할 수 있는 우리 일반인 자연인이 얼마나 있을 수 있을 것인가. 이 대단히 어려운 일이고 진실을 숨기는 이 체제를 돌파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쓰는 이야기입니다. 화장실 없는 아파트가 현재 지금은 핵발전소 또는 그 사용 핵연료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런 이야기합니다. 고준위 핵폐기물 자체는 우리가 앞서 말씀 나온 것처럼 그 현재 전 세계 어디에도 보관하는 장소가 지금 건설된 곳이 없습니다. 이미 두 개 나라 정도가 지금 이제 공사를 시작하고 있지만 그것도 지켜봐야 될 일이죠.
그런데 이러한 그 폐기물 자체를 보관할 장소를 마련해 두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폐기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장실 없는 아파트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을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 계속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핵산업의 전반을 관장하는 이 핵마피아들이 아까 우리 이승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의 소수의 대학의 이 원자력 공학과 출신들이 그 견고한 카르텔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그들만의 리그가 위험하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런 원자력 연구원 이번에 사고 자체도 노출되지 않고 제3자에 의해서 제보에 의해서 드러났다라는 것이 심각한 위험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떠한 자정 능력도 없고 그것을 책임지워지지도 않는 이런 상황에서 제3자의 제보에 의해서 드러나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까지 정작 이 대전 시민들은 이것을 모르고 또 앞으로도 이러한 위험성이 상존한 이 상황에서 원자력 이 연구시설을 안고 살아야 되는 것이 대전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정 능력을 상실한 핵산업계, 아주 획기적인 이런 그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특단의 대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이 기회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핵 산업과 관계된 이 분야에서 어떤 비위나 비리나 의도적인 잘못을 범한 모든 행위자에게는 one strike out제를 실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즉각적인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법적으로 저는 규정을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왜? 우리 국민의 생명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인 이 생명 절멸의 어떤 위험성을 가진 그런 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 차제에 우리 대전 시민들이 요구하는 것처럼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그 외부의 검증 인력 또는 기구를 통해서 이걸 통제를 해야 된다. 현존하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우리 사와이 마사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 pyroprocessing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습식이 아니라 건식으로 이야기하는 그것이 그것이 그것이다라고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즉각 철회돼야 된다.
국가안보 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그 함의가 이중적입니다. 이 pyro processing을 통해서 고준 핵 폐기물을 뭐 장소는 1000분의 1, 양 뭐 100분의 1로 줄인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자체가 또 허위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고, pyro processing의 그 궁극적인 목적 가운데 하나는 군사적인 전용을 염두에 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국가안보 자산이라고 표현하는 저기에 이중적인 그런 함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지금 그 한반도 비핵화를 이야기할 때 이것은 그 모순이 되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pyro processing은 결코 지금 성공하지 못한 사업이고 사고의 위험성이 굉장히 큰 사업이라는 것이 드러났고요. 그래서 저는 원자력연구원이 원자력 산업 진흥을 위해서 지금 모든 것을 다 관장하는 그 연구원인데, 문재인 정부가 지금 선언한 것은 그 대선 공약에서도 그렇고 작년 6월 19일 날 고리 1호기 영구 폐쇄 그 선포식에서 대통령이 이런 그 탈핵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했습니다. 그런 탈핵 정부를 선언한 그 산하기관 이 원자력연구원은, 이게 저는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핵발전소 폐로 기술을 연구하는 기관이 가장 그 급선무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고리 1호기를 영구정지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나온 자료를 보니까 원자력 폐로 기술이 10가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 7개 남짓의 기술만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원자력연구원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현재 전 세계에는 400 몇십 개의 핵발전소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계속 그 폐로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고, 폐로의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나라는 뭐 미국, 일본, 독일 정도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폐로 시장이 굉장한 또 하나의 이 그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이 핵 그 폐로 기술의 선제적인 확보는 우리가 분명하게 확보를 해야 돼. 선제적으로 확보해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그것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이것은 그 원자력연구원 또는 이 핵산업계가 직무를 방기한 그런 상황이다 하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우리가 요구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탈핵을 선언했고 또 대선 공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리 5, 6호기 또는 4호기 그리고 신울진 1, 2호기 이렇게 5개가 당신 그 임기 내에 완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계획된 6개 핵발전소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건 사실 이것은 계획된 것이기 때문에 무의미하다고 보는 것이죠. 이미 건설 중에 있는 것을 대선 공약에 맞추어서 대통령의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이것을 공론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민주주의였던 그런 외피를 씌워서 책임을 회피하고 방기한 이런 문재인 정부에 우리가 책임을 물어야 된다. 또 하나 이중적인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 중동 쪽에 또는 제3국가의 이 핵발전 그 수출 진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모순된 이야기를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은 이 핵무기와 핵발전은 쌍둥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는 오늘 꼭 하고 싶습니다. 지금 한반도 평화 비핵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비핵화의 내용 가운데에는 핵무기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가 pyroprocessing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거기에서 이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그 본질적인 이유는 앞서 뭐 세라필드, 라하그 이야기 나온 것처럼 핵무기를 만들기 위한 그 이 농축된 물질을 추출해내기 위해서 pyroprocessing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pyroprocessing 연구 사업에 투자하는 것 자체는 한반도 비핵화에 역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고 또는 추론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에서 봤을 때 우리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도 그렇고 비핵화를 위해서도 이 핵발전소는 이제 그만해야 되는 것이 맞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오후에 이제 그 전력거래소에 들어가 보니까 요즘 30도를 오르내리는데 이런 30도를 오르내리는 가운데에서도 전력 예비율이 지금 24%에서 뭐 30% 정도 됩니다. 신고리 오리고기를 포함해서 지금 발전소 5개를 지금 짓게 되면 한 어느 정도 됩니까? 한 700만 킬로와트, 800만 킬로와트 정도 될 건데 지금 남는 전기가 2,400만 킬로와트에서 3천만 킬로 정도 남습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재생가능 에너지와 더불어서 수요관리를 통하게 되면 지금 발전소 5개를 문재인 정부가 짓지 않는다 할지라도 가능하다. 핵산업계가 이야기합니다. 그럼 대량 살상의 해직에, 아니 살상이 죄송합니다. 대량 해직의 위기가 오게 된다. 핵산업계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 아까 연착륙 말씀을 하셨지만 새로운 그 먹거리를 개발하는 이 그 정부 당국의 그 노력과 더불어서 폐로 기술 쪽에 우리가 가게 되면 그런 새로운 블루오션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그 이 벌새 이야기는 우리가 지금 굉장히 아까 비틀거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탈핵의 길에 가야 되는 것은 우리가 정의고 해야 될 일이고 가야만 될 일이기 때문에 가야 되는데, 우리들이 작은 노력을 이제 벌새라는 그 우화를 통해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벌새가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그 벌새의 내가 할 일을 할 뿐이야라고는 그 노력이 저 큰 동물들을 돌이켜 세워서 이 안데스산의 그 불을 껐다라고 하는 우화지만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한번 상기해 볼 필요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